지난달 친형의 횡령 의혹을 직접 밝히며 법적 대응 의사를 밝힌 방송인 박수홍. 그러면서 친형에게 마지막 요청에도 응하지 않는다면 저는 더 이상 그들을 가족으로 볼 수 없을 것 같다며 대화를 요청한 상태라고 밝혔다. 일종의 최후 통첩이었다. 이날 박진홍이 박수홍에게 사과를 보냈다. 그러나 박수홍은 고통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거절하고 맹세했다. 그는 누군가를 배신할 때 절대 그들이 당신을 용서해주길 기대하지 마세요. 치유될 수 없는 고통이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을 만큼 큰 아픔이니까라고 말했습니다. 박수홍도 동생과 갈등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단언한다. 동생이 훔친 소지품을 되찾을 목적으로 이날 박수홍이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공개한다. 그는 박진홍과 저는 생계를 꾸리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힘든 시기였고 그가 아내와 아이들을 부양할 수 있도록 많은 돈을 제공했습니다. 하지만 그는 나를 배신하고 배신했다. 나는 그의 사과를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친형 측은 모든 게 해결되길 바라며 박수홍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. 실수였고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고 역공을 펼쳤다. 한편 박수홍은 빼앗긴 재산을 돌려받지도 못한 채 막대한 세금을 물어야 한다고 했다. 위 정보가 맞는지 궁금해서 변호사에게 물어보면 안 됩니다. 이게 사실이라면 박진홍은 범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라 믿어 고 말했다.